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만이지? 정말 정말 오래된 것 같은데. 그런데 마침 또 제가 브이로그를 하려고 마음을 먹어줬더니 입안이 헐었어요. 여기가 바로, 심지어 여기 바로 앞이야. 그래가지고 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 그렇지만 뭐 어떡하겠어. 마음 먹었으니까 해야지. 지금 에어드롭으로 뭘 보내려고 하는데 더럽게 안 보내지네? 왜 이렇게 안 돼? 어? 혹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두 기기가 다 블루투스가 켜져 있어. 심지어 멀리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뒤지게 안 돼. 이럴 때가 있어. 왜 그러는 걸까? 지금 거의 한 열 번째 시도 중인데 안 돼서 하, 굉장히 화가 나네요. 하, 그냥 카톡으로 보내 또? 아, 정말. 오케이, 카톡으로 보냈고 동생한테 보냈네. <laughs> Sorry. 제가 지금 이 시간부터 보통 조금 일을 하는데 어떤 일인지는 제가 아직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비밀리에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하고 있다. 음. 사실 낮에도 할 수 있는 시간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낮에는 좀 에너지를 충전을 하고 저는 좀 night owl, 밤 인간이기 때문에 밤에 좀 더 눈이 이렇게 미친 듯이 떠지는 경향이 있다. 음. 보통 이렇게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일하고 뭐 책 읽거나 소셜미디어 보거나 이제 그러다가 자죠. 빨리 일을 끝내고 싶어요, 오늘. 빨리 일을 끝내고 제가 읽고 있는 책이 있기 때문에 그 책을 너무너무 읽고 싶고 유튜브도 보고 싶은 게 몇 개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빨리, 이걸 빨리 해야 그걸 볼 수 있다. 음. 저는 뭔가 싫은 일을 먼저 해요, 항상. 급한 일, 싫은 일, 귀찮은 거 이런 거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나에게 주는 뭔가 선물인 거지. Afterwards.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빨리 하자. 아, 끝났어. 아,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열두 시 십오 분이야 벌써. 아, 졸려. 졸리지만 또 원하는 걸 하잖아요. 그럼 잠이 깨. 그리고 난 두 시, 세 시까지 자지 않지. <laughs> 진짜 미친 짓도 빨리 끝내야 되는데 밤에 잠이 이렇게 깨. 왜 그러는 거야? 피곤해. 엄청 피곤해. 엄청 피곤한데 자고 싶지 않아. 자는 게 아까운 거지. 근데 웃긴 거는 낮에 자는 거는 아깝지가 않아. <laughs> 겁나 오순인데 아기가 이제 둘째가 있단 말이죠. 둘째. 제가 둘째 있다는 건 얘기했나요? 어. 아무튼 첫째는 굉장히 많이 컸고, 어, 한국 나이 여섯 살입니다. 어, 유치원에 있고요. 그리고 우리 둘째랑 저랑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우리 둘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보통 아침에 이런 애들 준비시키고 이런 거는 제 남편 팀이 다 합니다. 음, thank goodness. 그래서 저는 계속 자요. 음, 계속 자고 그들이 나가는 시간인 여덟 시 삼십 분 그때 일어나요. 엄마 깨어라 이렇게 되고 <laughs> 그때 이제 애들이 이제 미친 듯이 저를 깨우고, 아, 그리고 이제 빠이빠이 인사를 하고 제 둘째 아이를 저에게, 어, 넘겨주고 그 팀이 일을 가면서 첫째 아이를 드롭을 또 해줘요. 그리고 열 시가 되면 첫 번째 낮잠 타임이 오는데 그때 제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 같이 자요. <laughs> 아니 그럴 수밖에 없지. 새벽에 이렇게 깨어있는데 당연히 그 시간이 되면 졸려. 그리고 안 자려고 진짜 막 노력을 막 노력을 하는 날도 있어요. 아 진짜 어 별로 안 졸리네 안 자야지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근데 그냥 어느새 그냥 기절해 있어. 그냥 이렇게 기절, 어, 기절이 되어 있고 그렇다. 음, 음. 그래서 두 시간 정도 잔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진짜 기절해서 자는데 되게 개운해. 어, 아주 개운하고 좋아. 음, 음. 그리고 열두 시부터 아이한테 밥 주고 저도 그때 밥을 같이 대부분 먹고 뭐 내일도 똑같은 그런 일상이 벌어지겠지. 음, 음. 내일은 아마 요런 제가 말했던 요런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또 한번 카메라를 켜볼 거니까 평범하게 그지없는 일상 한번 지켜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제 제 자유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난 책, 책 너무 읽고 싶어 진짜. 요즘 제가 책 중독이야. 정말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책이 중독이야. 얼마나 좋아. 어. Good night. 음, 뭐해? 홍시다, 홍시. 맛있겠지. 먹어줘야 돼. 음, 귤. 귤은 근데 상태가 좀 별로. <laughs> 소고기, 소고기, 샐러리, 버섯, 마늘. 맨날 사는 부침가루, 팬케이크 믹스, 퓨레, 어린이, 어린이 파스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브랜드 치즈 돈까스. 싼 편이고 노브랜드가 너무 맛있어. 그냥 싼 게 아니라 맛있어. 원래 세 개밖에 안 들어있었나? 너무 조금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털었던 진짜 여기 아 너무 아파. 보이시나요? 이게 카메라상으로 작게 보일지 몰라도 지금 엄청 커졌고, 여봐, 말 안 나와. 코코 멍 들지 마라. 미키마우스. 이제 모두가 나가고 이제 처참해. 음, 처참해. 팀은 항상 티를 마시기 때문에 티 마시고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시고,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실 수가 있지? 그렇고 이거는 제가 어저께 밤에 챙겨 놓은 거였는데 이렇게 비타민 항상 챙겨 놓거든요. 비타민 먹었고 귤도 놨었는데 귤 먹었고 소금빵 있으면 소금빵 먹었고 우유 다 조금 남았고요. 그리고 이 둘째 녀석 블루베리 머핀 쬐끄만 건데 이 정도 남았네요. 블루베리 먹기 싫었니? 뭐야? 그리고 당연히 밑에 이렇게 떨어져 있고. 저 살림살이 영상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살림살이 영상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하루에 그 다르게 뭐야 완벽한 아니야. <laughs> 아무튼 하루의 시작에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식기세척기를 비운다였어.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 너무 공감을 하면서 아침에 꼭 식기세척기를 비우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 해줄게. 데디. 어저, 그저께 만든, 어저께 만들었구나. 어저께 만든 메추리알.
야, 너네라. 완성. 으짜! 그만, 그만, 그만. 음, 깨 냄새 좋다. 잠깐만요. 지금 루나는 앉아서 먹고 있어요. 바닥에. 이상하게 바닥에서 앉아서 먹는 거 더 잘 먹어. 왜 그럴까? 남이 먹는 거 보니까 또 먹고 싶지 이거. 줘봐봐. 자, 밥. 어, 어, 이거 위험해서 안 돼요. 잠깐만 너. 자, Hello. 아직도 헐었어. 음. 아, 징그러, 징그러. 아, 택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아, 너무 우울한 거지. 우울할 땐 뭐다? 쇼핑이다. 어. 이게 해외에서 직구로 시킨 거거든요. 아직도 말을 잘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게 어제 왔나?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 이걸 하려고 내가 참았잖아. 저는 사실 택배가 오면 바로 뜯어봐야 돼요. 그런 성격이야. 나 못 참아. 도착. 롱샴. 독일 어떤 브랜드. 되게 이름이 희한해. 처음 듣도 보도 못한 데인데 서치하다가 어, 여기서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그래가지고 아, 너무 롱샴이 너무 짝퉁이 많아. 어, 되게 이상한데? What? 보세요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지? 삐뚤어. 아, 진지하게 가운데 있지가 않아 이 로고가. What? 스트랩 퀄리티가 더 좋아. 심지어. 아 진짜로. 왜 이렇게 좋아 스트랩 퀄리티는 또. 핸들에 연결하는 고리거든요. 그 고리랑 이거랑 같이 해서 칠천오백 원밖에 안 했거든요. 아니면 막 그런 거 아니야. 누군가가 이거를 환불을 한 거야. 페이크로. 그런 건 아니겠지. 나 지금 너무 황당한데? 응. 너네 웹사이트 너 뒤졌다. 하, 열받아.
오, 완전 곱게 갈렸네. 이렇게. 두 개만 되겠지? 이거 하나 사볼까? 백육십사만 원? 너무 괜찮은 가격 아니야? 이걸 사 말아.
이거 맘에 어, 뭐가 진짜 좋은지?
다 했어?
아니, 아직 못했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하고 다 되면 알려줘.
엄마, 엄마.
Hey Google, timer half an hour.
Got it. Thirty minutes. And that's starting now.
오. 짜라란. 역사는 흐른다. 눈물도 하나. 어. 헛것에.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 지금 한 시 넘었는데 <laughs> 저는 원래 뭐 밥을 늦게 먹으니까 상관없긴 하지만 그래도 좀 늦긴 늦었어요, 많이. 그래도 열두 시에 먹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밥 원래 같이 딸려온 건데 계란 후라이까지 얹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을 거예요. 입이 헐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잘 먹을 수 있을지 너무 <laughs> 취하게 먹을 것 같긴 한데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먹방을. <laughs> 너무 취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둘째는 냉장고 앞에서 자석 붙이기 하고 있어요. 이제 이 김치찌개가 그 헌 부분에 닿으면 나는 죽는 거야. 응. 짜다. 과연 김치찌개 맛은? 오! Oh my God. 아우! 내가 왜 김치찌개를 먹는다 했을까? 아우, 아파. 아, 아. 누굴 탓해? 응. 내가 먹고 싶다면 누굴 탓할 거야?
음, 계란. 음. 천천히 먹으면 돼. 천천히. 아.
이거는 영국에서 온 택배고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아이들의 할머니, 증조 할머니거든요. 증조 할머니가 항상 이렇게 거의 이 주에 한 번씩 뭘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크리스마스라서 또 다양한 걸 많이 보내주셨는데 저번 주에는 뭘 보내주셨냐면 이제 애들 advent calendar 시작해야 되니까 이거는 이제 둘째 주라고 주셨고 이거는 이제 첫째 거. 뭐가 들어있을까? 와, <laughs> 어마어마한 sweets들이 들어있는데 이거 빨리 보여줘야 되겠다. 오늘이거든요, 할로윈이. 보여줘야 되겠고 이거는 몰티저스. 근데 아시죠? 한국에 있는 몰티저랑 아마 맛이 좀 다를 거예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형광펜? <laughs> 가쁜 형광펜? 카브리인데 snowball이 이렇게 있네요. 이거 카브리 buttons. 가장 기본적인 카브리 초콜릿. 너무 맛있겠다. 그쵸? 동전. 이게 wine gums가 저는 뭐가 다른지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젤리인데 그냥 약간 딱딱한 젤리 아닌가? 이제 이거는 이제 팀 거예요. 항상 이건 팀 거. 짜라란. 진짜 좋아해요. 이거는 노브랜드에서 산 두두유라는 건데 두유 커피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요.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양이 얼마 안 되네. 아, 생각보다 진짜 어둡네. 근데 저는 낮에 형광등을 키면 그건 되게 불편해요. 눈이 되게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웬만하면 형광등 잘 안 키거든요. 오늘 비 온다는 소식도 없었는데 할로윈은 할로윈인 건가? <laughs> 여튼 이렇게 아까 두유랑 어, 에스프레소랑 섞어가지고 만들었고 아까 한 번 내린 에스프레소가 조금 약한 것 같아서 그냥 똑같은 캡슐인데 그걸 두 번을 내렸거든요. 저는 보통 그런 식으로 해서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스 라떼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빵을 두 개를 샀어요. 사실 요즘에는 디저트를 잘 안 먹거든요. 이렇게 너무 욕심부려서 두 개 샀나 싶기도 해, 솔직히. 이건 보여는 드릴게요. 짠! 이거 크룽지인데, 크룽지인데 이제 반 초콜릿을 내는 크룽지. 그거 알아요? 그 크룽지가 어, 약간 fake 크룽지들이 가끔 있어. <laughs> 근데 이거는 찐이다. 이건 진짜 크로아상 눌렀다. 딱 봐도. 음. 그리고 이건 뭐더라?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는 까눌레. 이게 까눌레가, 까눌레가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 하나에 삼천팔백 원인 거예요. 왜 이렇게 비싸? 근데 그럴만도 한 게 까눌레는 만드는 게 진짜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인정. 음, 조금 여유롭게 이 세-, 시간을 즐기고 싶었는데 전혀 그럴 수가 없는 게 오늘 할로윈이어가지고 첫째랑 둘째랑 친한 친구, 그러니까 첫째 친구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지금은 네 시인데 다섯 시까지 가기로 해가지고 이거 지금 후다닥 먹고 첫째 픽업해서 그 집으로 가야 돼요. 그 입 헌건 있잖아요. 헌건은 많이 나았어요. 많이 나았는데 그래도 아직도 이, 아직도 진짜 이만해. 새끼, 새끼 손가락만 해야 되나? 진짜 징그러워요. 문어발이야, 문어발. 그래서 아직도 약간 발음이 셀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확-, 확실히 훨씬 나. 왜냐면 오늘도 김치찌개를 먹었는데 아, 그저, 그저께 먹었을 때처럼 그 고통스럽진 않았어요. 물론 아팠지만 그래도 참으면서 먹을만 했다. 오, 되게, <laughs> 되게 딱딱해. 근데 <laughs> 이거 봐. 음, 맛있어. 음, 굿, 굿, 굿. 삼천팔백 원 worth it.
잠깐만요.